테라링크의 오석범 과장이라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일종의 그 진동 스피커인데요. 지금 어, 캠핑이나 이런 데서 다양한 용도로 쓰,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. 실제로 사용하, 사용하시는 방법은 뭐 USB 메모리를, 메모리 아니면 TF 카드등을 이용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음악을 언제 어디서든 어떤 어떤 환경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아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자이 상황에서는 큰 매력이 없는데요. 자 뭐, 어느 면은 이상